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2021년 To Do List를 한번 작성해 보려고 합니다.
작년에 뭐 했어요?
늘 레파토리 있죠.
<laughs>
<laughs> 좀 술도 좀 줄이고 운동도 좀 하고 여러 가지 것들이 있었는데, 기타도 하나 샀었죠.
운동도 좀 하고, 뭘 배워보겠다 뭐 이런 것도 있을 테고. <laughs>
<laughs> 통기타도 하나 사고 또 여러 가지가 있었던 것 같은데 한번 To Do List 한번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해보죠.
짜잔. 일주일에 하루는 아빠 요리사를 하겠다.
역시 우리 집 먹는 게 중요해. <laughs> 자, 두 번째, 나를 위한 거.
두 번째,
저는 작년에 PT 끊어놓은 거 2번밖에 못 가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번에는 꼭 그 50회를 완료를 해서 몸짱이 돼보겠습니다.
저는 제가 진짜 작년에 어느 곳에서도 이런 말을 한 적은 없어요. 제 유튜브 채널이 있는데 정말로 제가 원하는 거를 제가 만들어서 컨텐츠를 이렇게 합심해서 이제 동생들이랑 했는데, 이게 물리적으로 그 어떤 드라마와 예능과 교규티비를 함께하는 시절이 있었는데 그때 제가 힘겨워함을 이기지 못하고 못한 거예요. 근데 이게 일이라기보다는 저한테는 진짜 되게 즐거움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럼 나도.
좋다. 이거 되게 재밌거든요. 소이현 씨가 하고 싶었던 거였어.
올해는 해볼게요. 한번 소통해보고 싶어요. 라이브나 이렇게 해서 얘기도 들어보고 싶고, 얘기도 해보고 싶고. 그리고 이제 금지할 거.
금지. 절대 이건 하지 않겠다. <laughs>
<laughs>
소주 한 병 이상 안 마시겠대. <laughs> 아, 배 아파. 일주일에 한 번만 마시겠다. 이게 나을 것 같아. 이건 사실 못 지킬 것 같아서 그래.
그런가요?
야, 두 병을 해, 두 병.
두 병?
저는 그러면은 소이현 씨의 딱 반. 아니, 나 그것도 못 지키면 어떡해. 아니, 저는 횟수로 할게요. 일주일에 한 번 이상 술을 아니, 한 번만 마시겠다.
<gasps> 진짜? 진짜로?
네.
진짜?
네.
오케이. 어쨌든 여러분 힘내시고요. 그래도 같이 2021년 To Do List 만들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희도 곧 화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To Do List 부부가 이렇게 맞다고 쓰세요.
교환해.
<laughs> 이러면서 하면은 되게 재밌을 것 같은데?
각서. <laughs> 사인하세요. <laughs> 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어쨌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